The stars formed.
아, 얘만 좀 안 된다. 중독. 네, 얘가 이거 지우고 물어주고. 아, 저항 좀. 으악. 다 같이 물어. 으. 중문. 의지. 으악, 피학적. 한 명은 죽겠다, 여기서.
Dazed.
아, 치명타. 얘 속도 빨라서 죽나? 와, 강인한 정신력이 터진다. 근데 죽을 것 같은데. 아, 역시 죽었어. 출혈 좀 걸려, 제발. 아, 미쳤나봐. 아, 출혈.
It could be dismissed. A dizzying blow to body and brain.
이거 어쨌, 어쨌든 주문 한번 버티는데, 아, 출혈 계속 안 걸려가지고. 이것도 해- 너도 가라. 아,
This is no place for the
이게 이렇게 될 일이 아닌데.